선생님 방금 뭐가 고민이라고 하신 거죠?
안 맞아.
얘 안 맞는다고요? 이거 얼마에 팔아달라고요?
사장님이 사.
내가요?
네, 54만 원 주고 샀어.
얘를 사신 이유는요?
이게 잘 맞는다 그래서 이거 보고 샀지.
그러니까 PRGR이 좋다고 해서 사신 거잖아요.
음,
근데 PRGR에서 좋다고 얘기하는 거는
음,
슈퍼에그예요. 사람들이 누구나 다 머리를 쓰는 게 뭐 어떻게 써요? 그러니까 핑이 좋대, 테일러메이드가 좋대, 캘러웨이가 좋대, 거기에서 제일 싼 거 고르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임 기대치만큼 내용이 발생을 안 하고 그렇게 발생하는 거죠.
음.
뭐 하여튼.
그 얘기야. 사장님 나이가 정답이야.
오, 이거 어디 가서 샀는데요? 이거 골프존 마켓?
아니, 서초동.
예. 서초동? 반포? 하여튼 거기 가서 쳐보고 사신 거예요?
음.
쳐보고 샀는데 왜요? 아니, 시타까지.
그땐 잘 맞았어.
예.
좋고.
예. <laughs>
근데 와서 해보니까 안 되는 거야.
네.
전에 내가 있던 거보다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거랑 차이도 없고, 그거보다도 못하다는 거지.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거보다. 흘러가지고, 아이,
서초동에 가서 시타까지 해보고 그냥 좋습니다 해서 거기선 좋아 죽어서 사서 들고 왔더니 막상 여기 와가지고 실제 골프 칠 때 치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요?
음.
거리도 뭐 멀리 안 나가고 동네방네 일로절로 날라다니고.
안 나고 별 볼 일 없고, 마치, 어. 그리고 이상하게 어드레스가 힘들어, 그게. 어드레스 잡을 때 이상하게 어드레스를 잘 안 되더라. 왜 그러죠? 왜 웃어요, 얘?
<laughs> 아니, 그 사임만이 아니라 골프 좀 치시는 분들이 하시는
다 그 짓거리야?
거의들 다 그렇게 왜
아니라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이걸 살라고 그런 게 아니야.
그럼요.
나는 핑을 사러 갔는데 그 프로가 시타를 해보래.
네. 네.
아들이 거기서 있는데 시타를 해보더니 아 프로는 뭐 어쩌고 아 자 핑은 뭐 어쩌고 저쩌고 또 한 다섯 여섯 개를 해봤어.
네네.
제품을 이거 아 이거 또 그날따라 핑이 안 맞는 것 같더라고.
네. 네네.
그 아주 하다 보니까 이게 그날 딱 맞아.
네네.
그날 하여튼 이게 잘 들어오더라고 느낌이.
네네.
난 이걸 달라고 그런 게 아니야. 싼 걸 달라고 한 건 아니야.
아니, 핑은 안 남아요.
그래? 아 그래 핑을 달라고 그랬더니
우리 왜 사장님한테 쳐보고, 그거보다 이게 더 잘 맞는데요 <laughs> 했겠어요.
거기에 내가 넘어간 것 같아. 나도 약간 눈치챘어.
핑을 달라고 그랬는데 이거 저 핑이 그날따라 안 맞아. 또 뭔지도 뭐가 뭔지도 몰라도 거기서 시타하는 거니까 그냥 쳤지. 뭐 내용을 그 채 내용은 모르고 하여튼 좋은 거 그 M4 뭐 맥스 430인가 뭐 이런 거 아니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 그냥 시타하라는 것만 했지. 근데 이게 잘 맞았어 또 그날. 그게 문제야. 그래서 그 며칠 있다 바꿔달라고 그랬더니 안 바꿔준대잖아. 이씨.
중고로 팔아야 되는데.
바꿔주겠어 그 새끼들.
네, 안 바꿔주죠. <laughs>
잘 맞으면 된다 싶어서 난 산 거지.
가격도 싸고 핑보다도 싸고 세일합니다.
그렇지.
뭐 사장님 듣고 싶어하는 이게 되게 비싼 건데 요번에 세일해서 50몇만 원 주세요.
그래.
뭐 이런 거.
그게 원래 얼마야? 많이 안 남지 않아서 안 팔라고, 뭐 딴 걸 자꾸 남는 걸 선정해 준다는 그런 내용도 있구먼. 꼭 그러려고 한 거는 아니.
뭐 꼭 그러니까 저는 모르죠. 모르는데 뭐
그렇지. 이상하게 내가 핑을 산다고 핑을 발견했더니 핑에 대한 뭐 저거는 별로 얘기를 안 해.
안 좋게 얘기하죠.
아, 소리가 딱 나는데요? 뭐 그런, 아, 소리가 딱 나지. 그럼 뭐 팍 나나? 소리가 별로 안 좋네. 무겁죠? 아, 뭐 그런 거 같아. 그래서, 아씨, 뭐, 그러고 몇 개 돌리다 보니까 이게 또 잘 맞아. 그날따라 핑이 안 맞아. 그 안 맞는 걸 줬는지, 뭐 했는지. 그러니까 난 잘 맞으면 좋잖아. 뭐 나가 비싸고 싼 거를 또 중요하지만 그게 중요한 거야. 일단 좀 잘 맞고 가볍다고 이래가지고 그걸 샀지. 근데 씨, 그 다음에 보니까 요새 계속 그 시타를 해보는 거야. 이렇게 하면 날. 근데 감이 안 오고, 몰라, 나는 안 맞아.
그래서 저한테 원하시는 게 뭐예요? 저 어떻게 해드리기를 원하세요?
팔아줘.
이거요? 뭐 약간 다른 손님한테 팔아달라는 거예요?
마음대로 해줘. 처분해줘. 뭐 사장님이 사든가. 그거 왜 안 맞는 거야? 맞기는 맞는데 안 맞는 게 아니지. 맞는데 이제 감이 좀 안 오는 것 같고.
하여튼 골프채라는 게 누구는 이게 좋고 누구는 저게 좋은 내용이라서 제가 그 부분을 일일이 지금 사장님이랑 할 수는 없고요. 사장님이 원하시는 대로 처리를 해드릴게요. 사장님 원하시는 금액은 뭐예요? 얼마예요?
20만 원은 받아줘.
알겠습니다.
산지 한 달도 안 됐어.
중고.
준 거나 뭐 신품이지 뭐. 씨. 인정할 만한 것 좀 해봐.
싫어요.
나는 너무 가벼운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 감촉이 있어야 되잖아.
이게 사장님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시타를 한다는 거는 그 시타 내용에 빠질, 함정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소비자분들.
시타하는 거랑 골프 칠 때 내가 치는 거랑 좀 달라요. 그리고 그 시타 환경이 사장님이 그 서초동까지 가가지고 또 그 낯선 사람, 낯선 장소에서 또 그냥 빨리빨리 쳐봐. 오늘은 이게 좀 대충 잘 맞는 것 같은데 뭐 이러고 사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지.
이 내용이 아주 사장님한테 틀렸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문제되는 내용은 지금 얘에서 제가 볼 때는 사장님 승질머리에 문제가 좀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요.
난 성질이 급해.
맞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성질이. 저번에 여기서 핑 가지고 간 거 있지?
네,
그게 얼마나 나한테 잘 맞았는지 몰라. 그게 내가 그거 너무 잘 써먹어 지금도 가지고 다니는데 핑 여기서 그거 저거 채 저거 바꿨잖아.
뭐요?
근데
샤프트요?
그게 그렇게 잘 맞아. 그게 되게 무겁거든.
좀 피팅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 엄청 잘 맞았어. 여태까지 왜 근데 드라이버보다 그거보다 더 거리 많이 나가고 그런 걸로 살라고 지금 그랬던 거에 시발점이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욕심이 점점점 이게, 야씨 똑바로 잘 간다 야씨 이러니까 이제 이 똑바로 잘 가는 거에서 한 1, 20m만 더 날리면
그래, 한 10m, 20m는 two on이 쉽겠다.
이 새끼들 다 뒤졌어 뭐 막 이런 거죠.
그래서 그지.
예, 그러니까 누구나 다 요술쟁이 채는 없어요. 뭐 저는 그렇게까지 걸 다 만족시켜 줄 수 없어요. 근데 제가 관점에 따라서 이런 부분을 좀 잡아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잡아드리면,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똑바로 가게 만들어주고 좀 잘 맞게 만들어주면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처럼 거리 욕심들을 다들 내죠. 지금은 사장님이 사장님 생각으로 뭘 하시겠다 이기 때문에 제가 딱히 뭐라 얘기는 못 드리겠고, 그냥 나중에 어떤 뭐 해볼 만큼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저한테 뭘 의뢰를 하고 싶으면 그냥
내가 지금 의뢰를 하면은, 의뢰를 한다 그러면 어떤 채를 하고 얘기를 해봐 그러면.
몰라요, 사장님.
아이 참나.
<laughs> 아니, 네.
아니 사장님이 지금 얘기를 해, 저 어떤 채 어떻게 쓰면 좋겠다 이 얘기를 해보라니까. 그럼 그 얘기는 숨겨두고 지금 숨겨두는 게 아니야. 그 얘기는 묻어두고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핑 드라이버를 어떻게 만들어서 줬는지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래요?
있어 내 차에 지금.
저거 사장님이 승질머리가 어지간하네요.
왜? 무게가 되게 많죠.
제가 쓰는 무게 대충 알겠어요.
뭘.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근데 이거보다 못하니까 내가 갈 길이 막혔잖아.
그래서 드라이버를 하나 만들고 싶어요.
예.
똘똘한 하나 사서 그냥 부셔질 때까지 쓰세요, 뭐 요렇게 얘기하는 편이거든요. 오래됐다고 해서 나쁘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편은 아니고요. 다만 얘가 가지고 있는 물성들이 내가 추구하는 바에 맞는가 안 맞는가의 내용은 이제 좀 있는데, 얘 같은 경우 그냥 사장님이 제가 드라이버를 하나 사장님이 원하시는 좋은 걸 하나 만들어 드리고, 88만원 비싸요?
88만원 뭔데?
그런 브랜드하고 피팅 쪽에서 쓰는 거하고는 좀 브랜드가 틀려가지고 사장님이 브랜드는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사장님이 이거 해봐야 뭐 이게 될 얘기 아닌데 해가지고 그냥 경험해, 그러니까 핑을 사시고 싶으면 핑을 사세요. 그러니까 그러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맞추겠다예요. 뭐 비왕, 비거리왕 뭐 이래가지고 이렇게 나한테 뭐 이렇게
비거리왕?
아이 그냥 그 업체가 그렇게 뭐 광고를 해요. 뭐 저는 그 업체들 광고 문구까지는 별로 관심을 안 두는데 뭐 하여튼
어디 제품이 아니고 비왕이라는 제품인가 보지. SX.
그러니까 요 피팅 쪽에서 쓰는 브랜드들은 사임이 아는 브랜드들이 아니라서 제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장님 혹시 조디아 아이언 아세요? 미스테리 아이언 아세요? 미오라 아이언 아세요? 그럼 모른다 그럴 거예요. 근데 걔네들은 얘네들 가격이 아니에요. 따따따 따블 가격인데 사장님 얘기해 줘봐요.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laughs> 얘기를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laughs> 내용이고, 그래서 사장님 마음이 이 핑을 사는 게 테일러메이드를 사는 게 마음이 편안하면 이렇게 사시면 돼요. 그러셔도 돼요. 야, 해보니까 약간 하나 나한테 좀 맞게 하나 만들어 줘봐, 뭐 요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사장님 좀 경험을 좀 많이 해보고 오셔야.
그 샤프트는 뭔데? 샤프트는 뭔데?
투어 AD
투어에이지?
그건 들어보셨어요?
그건 알지.
뭐 하여튼
저거 하면 거리가 많이 좀 나나?
좀 익숙해지고 나셔서 뭐 한 10m 정도 더 늘면 뭐 thank you 뭐 요 정도 내용이죠 뭐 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그리고 제가 고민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쪽 컨셉을 좀 더 이분이 원할까 저쪽 컨셉을 좀 더 원할까 뭐 막 이런 게, 를 좋은 걸 쓰기 때문에 거리가 더 날 가능성은 커요.
가능성. 생각해보고 올게요.
네.
저거나 팔아줘.
네.
서경, 저거 명함은 있어, 내가.
네.
아니, 그 사장님 쓰는 거, 그거, 이거랑 똑같다고, 진짜, 무게가.
왜요?
아주 신기해서 이런 걸 이렇게 무거운 거 쓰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많은데요?
많아요?
네. 제 주변은 다 그렇게 해서 쓰는데요.
네?
제 주변은 다 그렇게 해서 쓰는데요.
한번 갈아줘봐. 그럼 더 나빠지지 않을까 또 혹시?
알 수가 없지요. 아까 계속 얘기 드린 게 얘가 너무 마음에 드시면 그냥 마음에 드시는 채는 그냥 갖고 있는 게 좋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뭘 했어, 저렇게 실패를 했어. 그러면 얘가 있으면, 예, 얘 실패하면 얘 뭐 중고로 팔고 뭐 얘는 갖고 있으면 되죠. 그러니까 제일 마음에 드는 채가 있으면 그 경우는 좀 갖고 있으라고 하는 편이에요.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야? 고만고만해 또? 아?
그만 그만해.
그놈이 그놈이야?
네. 해드려요.
연락 줄게.
<laughs> 들어가세요.
네.
네.